정구업 진언 수리 수리 마 수리 수수리 서바 수리 수리 마 수리 수수리 서바 수리 수리 마 수리 수수리 서바. 우방내외 안위제 신진원 나무사만다 못다나무 홈도르드러지미사바 나무사만다 못다나무 옴도르드러지미서바 나무사만다 못다나무 홈도르드러지미사바. 개경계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검 난조 아금문견득수지 원해열의 진실의 개법장진언 오마라나 마라다 옴마라나 마라다 옴마라나 마라다 천수춘왕관자재보살광대원만무의 대비심 내다란계청 개수관음대비주 원려공심상오신 천비장원보허지 천난광명평관조 진실어중선미로 무의심내기위심 속령만족제희고 영사멸제죄제업 천룡중성동자오 백천삼매도는소 수지신시광명당 수지심시신통장 세척진로원제 초중보리방편문 아금칭송서기회 소원용심실원만 나무대비관세음원화 숙지일체법 나무대비관세음원화 조득지혜안 나무대비관세음원화 속도일체중 나무대비관세음원화 조득선방편 나무대비관세음원화 속승반야선 나무대비관세음원화 조득월고에 나무대비관세음원화 속득계정도 나무대비관세음원화 조등원적산 나무대비관세음 원화 속회무이사 나무대비관세음 원화 조동법성신 아약향도산 도산자 최절 아약향화탕 화탕자고갈 아약향지옥 지옥자소멸 아약향아귀 아귀자포만 아약양수락 심자주복 아약향축생자득태지에 나무관세음보살마하살 나무대세지보살마하살 나무천수보살마하살 나무여의륜보살마하살 나무대륜보살마하살 나무관자재보살마하살 나무정취보살마하살 나무만월보살마하살 나무수월보살마하살 나무군다리보살마하살 나무십일면보살마하살 나무제대보살마하살 나무본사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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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묘장구 대다라니 나모라 다나다라야야 남마갈야 바로기제세바라야 모지사다바야 마사다바야 마가로니가야 옴살바바 예수 다라나 가라야 다사명 나마가리다바이마말야 바로기제세바라 바바니라간타나마 하리나야 마발타 이사미 살발타 사다남 수바나예염 살바보다남 바바마라미수다감단야타우 홈마로게 아루가 마지로가 지가란제 아래 마하모지수드버 삼마라 삼마라 하리나야 구루구루 갈마사다야 사다야 두루두루 미연제 마하미연제 다라다라다린나레스바라 자라 자라 마라 미마라 마라 물제에 해롭게 스바라 라미사미 나사야 나베사미사미 나사야 모하자라 미사미 나사야 후루후루 마라 후루 아레 바나마 나바사라 사라 시리 시리 수루 수루 무자 무자 무다야 무다야 메다리야 니라간타가마 사날사남바라 하리나야 마낙사바 시타야 사바하 마하시타야 서바 시타유에 세바라야 사바하 니라간타야 사바 바라하 무카싱아 무카야 서바 바라마 헛다야 서바 저그라 육타야 서바하 성카섬나네 모다나야 서바 아라구타다라야 서바하 바마사간타지사 시체다 가린나이나야 사바하 냐그라 잘마이바사라야 사바 나무라 다나다라야야 나마갈야 바로기제세바라야 사바 나무라 다나다라야야 나마할야 바로기제세바라야 사바 나무라 다나다라야야 나마갈야 바로기제세바라야 사바 일세동방결도량 이세남방득청량 삼세서방구정토 사세북방영안강 도량 청정무하예 삼보천룡강차지 아금지송묘지능 원사자비밀가오 아석소조제악어 계유무시 탐진치 종신구의 지소생 일체아금 개참해 나무 참제업장보승장불 보강왕 화염조불 일체향화 자재려광불 백옥항화사 결정불 진위덕불 금강경강소복계삼불 보광월전묘음존왕불 환희장마니보적불 무진향승왕불 서저월불 환희장엄주왕불 제보당마리승광불 살생중재금일참회 투도중재금일참회 사흠중재금일참회 망어중재금일참회 기어중재금일참회 양설중재금일참회 악부중재금일참회 탐해중재금일참회 진해중재금일참회 지암중재금일참회 백겁적집죄 일념돈탕진 여하분고처 멸진무유여 죄무자성종심기 심양멸시죄영망 죄망심멸양구공 시증명인참회 참매진언옴 살바모자모지서더여서바 옴 살바 모자 모지 서더여 사바하 옴 살바 모자 모지 서더여 서바 준재공덕 죄적정심상송 일체제대난 무능침신 천상급인간 수북여불등 우차여위주 정행무등등 나무칠고지 불모대준재보살 나무칠고지 불모대준재보살 나무칠고지 불모대준재보살 정법계진언 옴 나옴 나옴 남 호신진언 옴 치림옴 치림옴 치림과 한세음보살본신미묘 육자대명왕진은 옴마리반매훔 옴마리반매훔 옴마리반매훔. 준재진언 나무사단남 삼야삼못다구치남 나냐타 옴자래주래 준재서바하부림 옴자래주래 준재사바하부림 옴자래주래 준재사바하부림 아금지송대준재 즉발보리 광대원 원하정예수건명 원하공덕개성취 원하승복변장어 원공중생성불도 열애 십대 발원문 원하영리 사막도 원하 속단탐진치 원하상문불법승 원하 근수계정에 원하 항수제불학 원하 불퇴보리시 원하 결정생안양 원하 숙견아미타 원하 분신변진찰 원하 광도제중생발 사홍서원중생무변서원도 번뇌무진서원단 법문무량서원학 불도무상서원성 자성중생서원도 자성번뇌서원단 자성법문서원학 자성불도서원성 발원이 기명내 삼보남 상주시방불 남 상주시방법 남 상주시방승 나무상주시방불 나무상주시방법 나무상주시방승 나무상주시방불 나무상주시방법 나무상주 시방승.